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춤선생 Simba입니다. 자, 오늘 이곳은요, 미국 캘리포니아주입니다. 제가요, LA에 K-팝 댄스 특강이 있어서 이곳에 왔다가 지금 현재 여행 중인데요. 오늘 여행 중에도 불구하고 자, 여러분들에게 미국에서도 유행하는 인싸춤을 알려드리고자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인싸춤 시리즈를 한번 배워볼 건데요. 제가 저희 나라에서 인싸춤 인싸춤 해서 우리나라만 뭐 인싸춤 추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이곳 미국에서도요, 망치춤, 슛, 백팩 키드, 물론 이게 미국에서 온 인싸춤이긴 한데 실제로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춤을 즐기고 있는지는 몰랐어요. 그래서 오늘 배울 춤은요, Lean On Challenge인데 이 춤 역시 마찬가지로 이곳 현지에 사는 친구가 알려준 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따라해 보시죠. 오늘은 special하게 이곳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와우, 여러분들 이 맑은 공기와 나무 보이시나요? 요, 가보시죠. 자, Lean On Challenge요. 첫 번째, 자, 두 번째, 세 번째, 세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 시리즈는 바로 kick step입니다. 자, 우리 kick step이요. 자, 옆모습 보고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발을 들어서요, 앞으로 뻥 밀어줍니다. 자, 오른발을 찰 때 이때 중요한 거는요, 반대발 무게의 중심인데요. 오른발을 차면서 왼발이 뻥 뒤로 밀립니다. 자, 내 몸 안에, 자, 문 앞에 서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문을 뻥 걷어 찼는데 문이 안 열리고 내 몸이 뒤로 가요. 자, 뒤꿈치를 살짝 띄운 상태에서요, 뒤로 뻥 밀리는데, 자, 한 발만 차면서 뒤로 다시 시작, 뻥. 자, 이때 몸이요, 상체가 뒤로 가줘요. 차고. 자, 오른발을 찰 때 왼발은 반대 뒤로 밀립니다. 시작, 뻥. 다시 시작, 뻥. 자, 이번에는요, 반대로 오른발을 뒤로 걷어 찰 때 딛고 있는 왼발은 앞으로 나가요. 자, 오른발을 뻥 찰 때 왼발이 뻥 앞으로 밀립니다. 자, 이거 back kick step은요, 옛날에 서태지와 아이들의 난 알아요 라고 아시는 분들은 조금 연령이 있는 분들인데요. 자, 난 알아요에 나오는 회오리 춤 스텝입니다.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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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케이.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중심 이동인데요. 자, 오른발을 뒤로 찰 때 왼발이 앞으로 나가줍니다. 동시에 박자가 맞아야 돼요. 자, 시작. 뻥. 자, 그러면 앞뒤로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자, 오른발만 계속 찰 거예요. 오른발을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준비. 시작. 앞에 차고 뒤에 차고. 자, 한 번씩만 먼저. 시작. 앞에, 뒤에. 앞에, 뒤에. 자, 이거를요, 총 8번을 차줄 건데요. 지금처럼 상체가 움직이지 않으면은, 비행기 안녕. 여기 야외라서요. 비행기도 날아다니고 새소리 들리고 바람에 따라 나무 소리도 들리고 너무 좋습니다. 자, 주의 깊게 잘 들어보세요. 자, 상체를 움직이지 않으면요, 밸런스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오른발을 앞으로 찰 때, 자, 왼손, 그 다음에 뒤로 찰 때는 오른손이에요. 자, 앞으로 찰 때는 왼손, 뒤로 찰 때는 오른손, 반대발 반대손으로 가줘야지 밸런스가 맞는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른발 앞으로 찰 때 왼손을 앞으로 시작, 뻥! 반대로 뻥! 자, 다시 시작, 앞, 뒤. 자, 이거를 연속으로 4세트, 4번, 그러니까 8박자, 8번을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자, 가볼게요. 자, 오른발 찰 때 왼손 나가면서 시작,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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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오케이. 자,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 이 중심 이동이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손하고 발하고 밸런스를 맞춰서 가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스텝이었고요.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굉장히 쉬워요. 근데 무릎 bounce, 상체 down 리듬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저희 몸짓 탈출 기본기 때 연습을 했었는데요. Down, down, down. 무릎을 구부리면서 스텝 이동. Down. 이때 왼발 up. 왼발 가고 오른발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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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상체는 계속 down, 그리고 무릎도 계속 down 해주면서요. One step 무릎 up, one step 무릎 up. 이때 손은 양손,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무릎 탁, 반대 가고 왼손으로 무릎 탁, 한 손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빠르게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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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그래서 8박자 총 4번을 움직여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가 두 번째 파트였습니다. 자, 남은 세 번째 파트는요, 우리 인싸춤 시리즈에서 제가 한번 알려드렸는데 슛 댄스입니다.
슛 댄스는요, 우리나라에서 인싸춤인데 이곳 미국에서도 인싸춤 굉장히 초등학생부터 중고생, 대학생, 어른들까지 좋아하는 춤이더라고요. 자, 요거 모두가 아는 춤인데 우리가 모를 수 없죠. 자, 킥 스텝, 슛. 제일 중요한 건요, 다리예요. 스텝. 뒤로 curl 말아줬다가 앞으로 뻥 45도까지 차주세요. 다시 뒤로 말았다가 45도. 이때 자, 발을 차면서 리듬이 필요해요. 리듬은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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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뛰어줄 때, 자, 앞으로 하나씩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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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이때 중요한 건 상체를 약간 뒤로 보내세요. 시작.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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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자, 언제가 포인트냐면은 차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뒤로 접어줬다가 차는 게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발을 앞으로 찰 때 손을 망치로 주먹, 망치로 붐, 붐 치듯이. 그래서 이 춤이 슛 댄스라고 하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 망치춤이라고 하기도 하죠. 쿵, 쿵. 자, 포인트 주먹으로 붕, 쿵. 문을 꽝, 꽝 두들기거나 혹은 망치로 못을 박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 손 박자, 강박자와 다리 박자가 맞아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기에서 같이 뛰어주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쿵, 쿵, 쿵. 이거를 뭐 뒤로 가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Lean On Dance Challenge 총 3가지 파트 배워봤는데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킥 스텝이었죠. 다 8박자로 구성되어 있어요. 1번부터. 자, 오른발 차면서 손 밸런스 맞춰서요. 시작. 앞, 뒤, 앞, 뒤, 앞, 뒤, 앞, 뒤. 2번 down 리듬. 3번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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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까지입니다. 자, 여기까지. Full 댄스 음악에 맞춘 버전은요, 따로 여기 아래 하단 링크 있으니까요. 그거 확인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Lean On Dance Challenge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